안녕하세요. 요금 내려주는 밍키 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LG 멤버십 개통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퇴근하는 버스 안입니다. 버스 안에서 여러분에게 LG 멤버십 개통하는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순서대로 차례대로만 한다면 가장 즉시 빠르게 개통할 수 있는 LG 멤버십 개통 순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금방 다시 또 만나요. 뿅! 네, 안녕하세요. L망 개통 멤버십 순서를 알려드리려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L망 멤버십을 다운받았다면 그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이 열차는 객실 내 화재, 범죄, 무질서 행위 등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CCTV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L망을 들어갑니다. 이미 설치가 됐으면 바탕화면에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N텔레콤 L망이 나오죠? 그러면 신규라면은 신규 눌러주세요. 번호 이동이면 번호 이동을 눌러주셔야겠죠? 이렇게 눌러주시고 선불인지 후불인지 선택을 하시고 네, 그리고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 카카오나 국민 중에 하나를 내가 가지고 있는 인증서를 선택합니다. 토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 정보를 입력하고 내 정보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본인 인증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번 역은
다음 이 시간에는 그 이후에 어떻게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실 정류장입니다. 서울 연세 강서치과, 서울 연세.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